오늘은 하루 종일 흐린 가운데 대구와 경북 일부에 비가 조금 내렸습니다. 비는 내일 저녁까지 이어지겠고요. 최대 육십 밀리미터가량 내릴 수 있습니다. 비가 내릴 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해 요란하게 내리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올랐습니다. 오늘 대구와 의성의 한낮 기온은 이십칠 점 구 도, 경주는 이십구 점 이 도까지 올랐는데요. 여기에 습도가 더해져 체감온도는 더 높았습니다. 당분간 평년보다 기온이 높고 일교차는 크겠습니다. 오늘 전국에 내린 비는 내일 차차 그치겠습니다. 오전에 중부지방부터 시작해 남부지방은 밤 사이에 그치겠습니다. 다음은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. 대구와 남부지역의 아침 기온이 이십이 도에서 이십삼 도로 오늘보다 높게 출발해 한낮에는 이십칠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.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봉화가 십구 도, 안동 이십일 도가 예상되고 한낮에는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경북 동해안은 아침엔 이십삼 도 안팎에서 출발해 한낮에는 영덕이 이십칠 도, 경주 이십구 도가 예상됩니다. 오늘 밤부터 바다의 물결이 거세겠습니다. 현재 동해 남부 먼바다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졌는데요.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주말부터는 한낮 기온이 다시 조금씩 떨어지겠습니다. 토요일 오후에 서부 내륙부터 시작해 일요일까지 또 한 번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